스킨 아칼리. 나 아칼리 잘 안 쓰, 아칼리 안 써. 아, 아칼리 얻은 김에 <laughs> 아칼리 한번 해볼까? 여기서 아씨, 여기서 mid 치고 갈라 했는데. 아, 뭐야. 안돼, 안돼. Mid.
Nope. Nope.
Mid. <laughs> 아, 슬프다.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어쩔 수 없지 뭐.
Nope.
서퍼 있구나. 아, top mid. 아, 나 원딜 진짜 못하는데? 아, 슬프다. 정글 뭐 해야 되지? 아, 녹턴 해야겠다. 녹턴. 녹턴. 아, 녹턴 룬 뭐지? 요거. 요거. 네, 요렇답니다. 아, 녹턴 되게 못하는데. 아, 징크스 원딜. 뭐야? 아, 뭐지, 우리 팀? 아, 서포 대시.
Nope.
아니, 아, 서포 미포구나. 인베를 간다고? 아, 걱정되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잡았다.
안녕하세요.
아하.
루.
잡았다. 어, 뭐지?
달게 받았군.
이제 우리 정글로 돌아가는 게, 어?
Nope.
가자. 아이고. 이 찍는 게 맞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야, 야, 나 바위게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 어떻게 먹어. 개새끼야! 아이고, 들켰다, 미치. 나도 바위게 터트려. 바위게 있나? 바위게 살아있나요?
Nope.
아, 방금 리신유 있잖아. 와드만 박을래.
Surprise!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박은데 받고 가네. 아, 너무 미안한데. 이 갱을 가야 되는데. 뭐야, 왜 안 때려져? 됐다. 오이씨. 세트 뭐야? 세트 2렙이야? 잠깐만. 어? 못 잡는 거 아니야? 잠깐만. 어? 제발 한 대만. 오, 오, 처형 당할 뻔했다. 어, 놀래라, 씨. <laughs> 어, 처형 당한 줄 알았네. 아, 갈게, 갈게, 갈게.
당했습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잡았다. 어, 다행이다. 어, 못 잡을 줄 알았네. 오케이, 피했다. 어, 다행이다. 어, 아니, 뭐야, 와드 표시는 왜 했지?
뭔 개소리야!
어, 다행이다. <laughs> 저 맞았으면은 <laughs> 마나 없어가지고 죽었겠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이게 아닌가? 어, 오, 다행이다. <laughs> 어, 팀이 억지로 호응해줘서 잡긴 잡았네. 아이고. <laughs> 근데 나, 아, 진짜 정글에 소질 없다. 어휴, 씨, 깜짝아. 어차피 저 깨지니까. 오. 어, 잡았다. 아, 아이, 저 방금 설치했는데. 아이. W 준비. <laughs> 혹시 모르니까 W 준비. W 준비. <laughs> 그래. 저럴 줄 알았어. W 준비 바로 해두길 잘했지. 이거 내 욕 먹으러 가야겠다. 과연, 과연이면.
Surprise!
아, 도망가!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아이. 아이씨. 이게 아니었는데. 나는 공포 딱 걸릴 줄 알고 그랬는데 안 걸리네. 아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오케이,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밀쳐지는 건 안 막아지네.
뭔 개소리야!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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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리신, 리신. 오! 좋아! 잡았다. 잡았다. 못 잡나? 잡았다. 나이스! 이거 <laughs> 욕 먹어줘. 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뭐야. 누구 있었던 것 같은데? 공포! 잡았다! 나 주면 안 되니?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laughs> 나 주면 안 되니? 나 준다. 고마워, 고마워.
돼지 같은 놈.
착하네.
안녕하세요.
잡았다. 다음에 레네톤이 여기 있구나.
안녕하세요.
이건 못 잡겠다, 내가. 전령 먹는 거 어떨까? 이걸 피해주고.
먹자.
잡았다. 나이스. 뒤통수.
쭈빼기.
뒤통수. 오케이. 강타. 오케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와. 전령 풀고. 그렇지. 박아라, 전령. 뭐야. 어? 아, 이겼다. <laughs> 와. 정글 오랜만에 한 그 친구 되게 잘했는데? 아주 마음에 들었어. 아, 미포. 잘했다.